정동원 군이 또 황민호 군을 바라보는 눈빛에서 꿀이 막 뚝뚝 떨어져요. 뭐.
제가 얼마 전에 예술고등학교 이제 입학을 했는데 거기 이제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이고 같은 과에 삼 학년으로 재학하고 있거든요.
네. 아,
오!
아, 네.
그래서 학교 선배님이세요. 그래서 그 예술고등학교 가서 이제 제일 많이 만난 장소가 이제 매점 내려가는 계단에서 이제 마중 <laughs> 많이
민우 군이.
그래서,
마주.
오.
그래서 매점에 같이 갔는데, 같이 갔는데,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형, 나 오늘 카드를 안 갖고 왔는데.
아, 아, 맞아, 맞아.
좀 대신 좀 사주라. 이러, 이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자주 매점에서도 만나고, 복도에서도 만나고, 그렇습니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.
후배가 다 그런 거죠. 사실 정동원 군은 황민호 군만 할 때부터 활동을 한 셈이잖아요.
그니까요.
저 근데 전 진짜 민호가 요즘 보면서 활동하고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민호 지금 열 살이잖아요.
예. 네. 그렇죠.
아니, 열한 살입니다.
제가 이제 첫, 아, 열한 살.
아, 올해, 올해 열한 살입니다.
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
그래. 한 살이
죄송합니다. 예.
아, 올해 열한
중요해요.
아, 아, 그죠, 그죠.
살입니다.
열, 열한 살, 예.
한 살이 중요해.
응.
열한 살인데 저는 이제 첫 무대가 전국 노래자랑에 이제 열두 살 때 첫 무대에 섰거든요.
네.
근데 그때도, 어, 뭔가 그때 제 노래 들어보면 뭔가 민호가 훨씬 잘하는 것 같고 또
어,
어.
너무 경연도 더 빨리 시작을 했으니까 뭔가 멋있더라고요.
그렇죠.
그냥 보면.
어, 아유, 그때 자, 충분히 정동원 군도
예.
지금 제가
그럼요.
잘했죠.
정동원을 많이 봐서 아는데, 지금 이날 최고로 긴장하는 것 같아요.
네.
어,
아,
정말.
오늘.
오!
네.
맞아요, 맞아요.
네.